안녕하세요. 충주 이광규 공인입니다. 오늘은 앞에 보시는 시골주택 용지 또는 체류형 쉼터 용지나 농막 설치 용지로 적합한 토지를 소개해드릴 거고요. 여기는 충주시 소태면 복탄리 복탄 2구 마을의 동쪽 언덕배기입니다. 요 세멘트 포장의 마을도로로 500여 미터를 내려가면 2차로가 나오는데 2차로에서 우회전으로 5km를 진행하면 강원도 귀래면에 닿고 좌회전으로 1km를 진행하면 남한강이 나오면서 맞은편에 비내섬이 보이네요. 토지의 주변을 둘러보는 중인데 주택들이 띄엄띄엄 보이는 것이 새소리만 날 뿐 조용할 것 같죠? 토지를 멀찌감치해서 둘러싼 산들도 나지막하니 편안한 느낌을 주고요. 제가 지금 토지를 남서쪽에서 북동쪽으로 바라보는 중인데요. 이런 위치에 텃밭과 마당이 넓은 남서향 전원주택이나 멋스런 쉼터 또는 농막을 설치한다면 뽀대가 확 날 것 같죠? 요 토지의 지목은 전이고 용도지역은 건폐율 20%의 생산관리 지역이고요. 면적은 2407제곱인데요. 동서의 짧은 평균폭은 36m에 남북의 긴 평균폭은 69m로 준직사각에 가까운 평지형이며 아주 잘생겼습니다. 1000제곱 정도 분할해서 대지로 사용하고 나머지 1407제곱은 정원과 텃밭으로 꾸미면 아주 딱이겠죠? 토지 지형과 면적과 좌우폭이 그런 이쁘장한 주택을 짓기에 딱 좋은 조건을 두루 갖췄네요. 요 2407제곱 전의 3.3제곱 단가는 25만원이고요. 주인분의 희망매매가는 1억 8천만원입니다. 영상 보시다 내가 찾던 거다 싶으시면 연락주세요. 조용할 수밖에 없는 전형적인 시골마을 주택 용지의 매매입니다. 충주시 소태면 복탄리 복탄 2구 마을의 동쪽편 위쪽에 위치하고요. 세멘트 포장도로에 접한 준직사각 평지형의 생산관리 지역이네요. 가축사육 일부 제한구역의 지목 전으로 2407제곱의 면적입니다. 사방이 나지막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대체로 편안한 느낌이고요. 텃밭과 마당이 넓은 남서향 주택지나 농막의 설치용지로 딱이네요. 3.3제곱당 25만원으로 주인분의 희망매매가는 1억 8천만원입니다.
지금까지 공인중개사 이광규였고요. 고객 만족을 위해 1년 350일 최선을 다하는 공인중개사입니다. 충주시와 충주권역 부동산에 관한 모든 상담을 해드리고 있어요. 토지, 주택, 아파트, 원룸, 빌딩, 공장, 창고 등 매매 및 임대에 관해 전화, 문자, 카톡 주시면 정직과 성실로 신뢰를 다하겠습니다.